처음 이곳에 왔을 때 많은 분들이 책을 읽고 계시거나 차를 드시고 계시길래 카페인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같은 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좌훈을 하고 계시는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개인 공간이 아닌 모여서도 좌훈을 할 수가 있네요.
네, 저희는 카페를 이용하듯이 생활 속 가까이 좌훈을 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생활 속의 문화 공간으로 카페 내에서 좌훈을 즐기며 만남과 소통을 즐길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훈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여성의 생리불순과 요실금, 부인병을 방지하며 성별에 관계없이 생식기 주변의 습을 제거한다. 특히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해 비만이나 각종 여성 질환을 예방하고 하복부의 노폐물과 지방 축적을 방지한다.
좌훈이 여성분들에게 좋다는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가끔 좌훈을 하는데요. 이렇게 의자로 된 좌훈기는 또 처음 보네요.
예, 저희가 개발 제작한 제품입니다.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은 하되 방식은 전통 아궁이 방식을 고수하여 편안하게 좌훈을 즐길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기보석가루를 첨가한 황토 항아리에 은나노 숯을 태우고 그 위에 약용식물 분말을 태워 연기를 쏘임으로써 그 효과를 체험할 수 있다.
좌훈을 하시고 나면 좌훈제와 숯의 모양을 보고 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좌훈제가 검게 나타나거나 하얗게 나타났을 때는 몸의 순환을 알 수 있으며 숯의 크기와 단단함에 따라서 몸의 온도와 냉기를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연기요법으로 좌훈 시 땀구멍이나 모공을 통해 모세혈관으로 성분이 흡수되기 때문에 효과가 빠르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노폐물을 제거해 체중 조절은 물론 피부 탄력을 더욱 높인다.
여성분들은 자궁을 위해 하초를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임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좌훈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여성의 소중한 자궁 건강과 건강한 삶 그리고 아름다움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임신으로 너무 고통받으신 분들 중에서 시험관 임신이 2분 되셨고요. 자연 임신으로 2분이 되셨습니다. 그분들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이 일을 하면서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
이 좌훈뿐만 아니라 함께하면 좋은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개발하고 계시다고요?
그렇습니다. 각각 몸의 상태와 필요에 따라 좌훈용 재료와 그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생리건강 활성을 위해서는 생리활성 좌훈제로 좌훈을 한 후 rejuvenation 오일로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발라 문지른 후에 황토 기보석 기와장을 복부에 얹어 찜질을 합니다. 이를 통해 난소 기능, 여성 생리 기능 활성을 돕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름다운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에 효과가 있는 분말로 좌훈을 하고 S라인 오일을 감량하고 싶은 부위에 발라 문질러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같이 좌훈을 시작한 동생이 결혼한 지 한 11년 됐는데 이번에 임신에 성공했거든요. 그 친구 이번 임신 성공을 들으면서 저도 임신에 성공하게 될 것 같은 기대감이 많이 생겨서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일단 피부가 많이 좋아진 것 같고 맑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이 가벼워져서 아랫배가 또 따뜻한 느낌을 받았고요.
아, 이거 남자도 할 수 있나? 이런 느낌을 가졌다가 좌훈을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참 어떤 그 남자인 저에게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었고 피곤함을 확실히 덜 느끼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부생활, 일간스포츠가 선정한 2010 여성 소비자가 뽑은 프리미엄 브랜드로 선정되어 웰빙, 헬스 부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으며 2010 스포츠서울닷컴 좌훈기 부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는 등 좌훈 부문의 명품 브랜드로서 각종 언론사에 관심을 받고 있다.
현재 일본 1호점의 기점으로 한국 여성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여성들을 좌훈을 통해 보다 질 높은 여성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건강한 몸에서 나오며 건강은 그 근원에서부터 다스려야 한다. 건강이 우리 생활 더 가까이에 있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이들의 모습은 누구나 아름답고 건강한 내일의 초석이 되고 있다.